자, 앞판 재단, 재단으로 왔습니다. 앞판, 앞판도 동일하게 여기 기준선, 기준선 표시해놨고 식서 방향에 맞춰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수평선 이동이 편리하기 위해서 수평선을 그려 놓겠습니다. 똑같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시접 일 센티미터, 그리고 펜이 잘 안 나와서 시접 일 센티미터 그리고 쓰진 않지만 여기도 그려놓고 표시점까지 그렸습니다. 아, 앞 중심선도 똑같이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그렸습니다. 허리선도 표시점까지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그려놓았습니다. 자, 이제 수평으로 오 센티미터 이동하겠습니다. 수평으로 오 센티미터 요선이고 요선이 되네요. 자, 여기 기준으로 이동, 이동. 자, 이렇게 하면 수평으로 오 센티미터 이동이 되었지요. 자, 이 선은 이제 안 쓰는 선인 걸 알기 때문에 안 그려도 되겠지만 이제 연습하는 차원에서 그려봅니다. 여기 너치점, 바지단 저 끝까지 직선, 여기는 살짝 곡선. 자, 일 센티미터까지 갔습니다. 자, 허리단 수정하겠습니다. 허리단, 허리단은 요 뒤 허리를 만나는 지점이 이제 곡선이 되죠. 그럼 자를 요렇게 놔야겠죠. 그럼 거의 같이 갑니다. 바지단, 바지단은 어, 직선으로 그려주라 했습니다. 직선으로.
그러면 이게 앞판 제, 제도가 다, 어, 패턴 옮기기가 다 된 거죠. 그러면 너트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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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트점 표시하시고 이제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재단하시고 앞판은 막 섞어 놓지 말고 별도로 손에 잘 집히는 쪽에 같이 어, 놔주십시오. 그럼 이제 재단하겠습니다.